안녕하세요. 사진 읽어주는 남자 포토트리 TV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로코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리사진작가 요리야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카사블랑카에 살고 있는 야시네 알라우이 이스마일리는 요리야스라는 brand name을 사용 중이며 현재 안무가 겸 거리사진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그의 작품은 뉴욕타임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보그, 그리고 가디언 등에 실렸습니다. 그는 제7회 현대 아프리카 사진상 등 여러 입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절대 사진작가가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수학과 체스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10대 시절에는 힙합에 대한 열정이 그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는 브레이크 댄서가 되었고 그는 자연스럽게 대회와 공연을 통해 세계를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행하는 동안 그는 호텔에 가는 길을 기억하기 위해 그리고 그 여행의 추억을 만들기 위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던 중 2013년 무릎 부상 이후 춤을 그만두어야 했고 열정을 가지고 더 많은 시간을 사진에 투자했습니다. 사진은 그를 표현하는 새로운 방식이 되었고 힙합 거리 문화 덕분에 거리 사진 작가로 시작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그의 작품이 좀 더 다큐멘터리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고 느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그가 프로젝트를 실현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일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매우 즉흥적인 사진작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항상 카메라와 함께 계획이나 아이디어 없이 거리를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그는 언제라도 촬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움직임, 형태, 유머, 대조적인 것, 때로는 그의 느낌대로 촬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그가 사진을 찍는 사람들의 사회적 관계의 상태와 주변 환경을 함께 관찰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는 항상 중립적이 되도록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는 본인의 사진을 다른 사람들이 직접 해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그의 이미지에 그들의 경험과 배경에 따라 다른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수년 동안 25개국 이상의 나라를 여행하고 드나드는 것은 그가 문화 간의 대조와 화합을 보는 특별한 방법을 깨닫는 것을 도왔습니다. 둘째로 그의 아내는 독일인이기 때문에 그의 일상생활에서 이런 문화적인 교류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사물을 다른 방식으로 보고 작은 세부사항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카사블랑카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카사블랑카라는 도시에서 촬영된 것이 아니라 헐리우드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것입니다. 카사블랑카는 그들의 외모와 문화, 그리고 정체성을 보여주는 모로코의 가장 큰 도시입니다. 도시화가 환경을 변화시킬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혼합된 것을 발견합니다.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 공동체와 개인이 모두 대조적인 순간을 만듭니다. 어떤 순간은 매일매일 일어나고 어떤 순간들은 단 한 번만 일어나기도 합니다. 한 장의 사진을 통해 우리는 한 장면을 보고 즐기고 생각하고 당황하기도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카사블랑카의 삶을 모로코에서 태어나고 아직 그곳에서 살고 있는 모로코인의 시각에서 개인적인 관점으로 진정한 카사블랑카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촬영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평생 춤과 함께 살아왔던 요리야스는 자신의 부상으로 인해 평생의 꿈을 포기해야 했지만 절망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를 찾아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위기를 기회로 삼은 그의 긍정적인 생각과 노력이 그를 이렇게 변화시켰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한 가지에 집착해서 찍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자신의 것으로 흡수합니다. 그의 사진은 사진을 몇십 년 동안 해온 작가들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멋진 퀄리티를 보여주며 놀라운 시선과 포착 능력을 보여줍니다. 사진 생활의 기간이 그리 길지 않았던 만큼 앞으로도 발전되어질 그의 사진들을 통해 모로코와 해외 방방 곳곳의 멋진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멋진 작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